안녕하십니까. 업무경감 지원자 업경지입니다. 신규 교사로 첫 발령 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업경지의 유튜브와 블로그 활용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와 블로그를 활용해 보시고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유튜브는 구독 신청, 블로그는 서로 이웃을 신청해 주셔야 모든 자료 열람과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자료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백 개 이상의 유튜브 영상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발령받기 전에 교사에 해당되는 자료를 정주행하신다면 발령 후에 업무 처리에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유튜브에 어, 교감용은 보실 필요 없고요. 여기 보시면 교무행정 업무, 교사 교감 겸용, K-에듀파인 교사 교감 겸용, 나이스 업무 교사용, 학급 담임 및 교원 인사 업무 교사용, 어, 그리고 기타 자료, 어, 꿀팁을 어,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고 어, 학교에서 반영을 안 하고 있다면 동학년 혹은 교감 선생님께 반영해 달라고 적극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발령 나신 후 업무를 추진하면서 궁금한 내용이 있을 경우, 예를 들어서 초과 근무를 해야 한다면 여기 검색 버튼을 누르시고 초과 근무 어, 엔터 하시면 맨 상위에 초과 근무에 대한 영상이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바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자료를 지속적으로 탑재 예정이므로 어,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어, 유튜브 영상 중에 필요한 모든 프로그램 혹은 자료는 어, 블로그에 탑재해 드렸습니다. 블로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에서 바로 들어가도 되겠지만 네이버 다음 구글에서 업무경감 지원자 검색하시면 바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어, 블로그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블로그는 음, 서로 이웃을 신청해 주셔야 보다 많은 프로그램과 자료를 열람하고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어, 이웃 추가 버튼을 누르시고 이웃이 아니라 서로 이웃으로 신청해 주세요. 그리고 신청 시 학교명, 이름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바로 승인 처리를 해 드립니다. 어, 카테고리에서 필요한 프로그램을 어, 찾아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사, 교감 겸용, 어, 교사용을 이용하시고 공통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교원의 휴복직, 교원의 특별휴가, 기타 자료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유튜브와 블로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으니 본인에게 필요한 자료를 적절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